안녕하세요 여러분, 옐언니입니다. 아하! 오늘은 제가 옐언니가 주말을 어떻게 보내는지 보여주고 싶어서 이렇게 찍고 있는데요. 지금 사실 지금 시간이 <laughs> 부끄럽지만 새벽 3시 22분입니다. 우리 군밤이도 지금 이렇게 자고 있는 상태인데 옐언니는 잠에 들지 않았다 이 말이야. <laughs> 사실 제가 요즘 컴퓨터 게임에 빠졌어요. 지금 새벽까지 지금 이거 게임하느라고 막 이러고 있거든요 지금. <laughs> 이렇게 내 멋대로 그냥 주말을 보내는 그냥 bad girl life 어때요? 괜찮죠? 밤에 과자 그냥 먹고 게임하고 유튜브 보고, 아 얼마나 재밌어 이게. 아 다이어트 중인데, 아 과자 먹으면 안 되는데, 아 이거마저 나는 bad girl이란 말. I'm a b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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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d. 야심한 새벽에 봐야 되는 유튜브가 뭔지 아세요? 바로 옐언니 유튜브! 와 진짜 재밌는 영상 이렇게 끝도 없이 나오잖아. 와! 혹시 구독을 안 했다고요? 그러면 구독을 누르세요! 오늘은 나쁜 언니니까 강요할 거야. 어? 저는 평소에 게임 유튜브나 애니메이션 채널 이런 거 되게 많이 보거든요. 오, 애니 개봉하나 보다. 어머.
Things sure have changed. Not everyone believes it, but the bad guys went good.
나 지금 bad girl인데 어쩜 이 예고편이 딱 나한테 알고리즘에 뜨는 거지?
Criminal?
Yes. No. Maybe. Sorry.
이게 bad guys 다들 알죠? 도둑질하고 막 못된 짓 하고 다니는 애들이 착한 삶을 살겠다 약간 이런 내용인 것 같거든요 지금? 방금까지 bad girl 한다고 했는데 이거 보니까 약간 갑자기 착하게 살기 프로젝트 하고 싶거든. <laughs> 오늘 컨셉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Bad girl 옐언니 kind girl이 되어보도록 하자. 그러면 일단은 빨리 자고 내일 아침 7시에 일어나도록 하겠습니다. Go go! 잘 자요. 착하게 살 거야. 아 여러분 7시가 됐습니다. 지금 아까 새벽 3시 넘어서 자가지고 몇 시간 잤어. 하지만 오늘부터 바르게 살기로 했으니까 일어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야, 일어나. 솔직히 바르게 살기에는 miracle morning이 국룰이잖아요. 지금 miracle인지는 솔직히 모르겠는데 바르게 살기 프로젝트 스타트! 자, 아침에 일어난 김에 영어 공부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는 거 거든요. <laughs> 분명히 열심히 했었어요. 예. 했었었는데 이건 과거형이니까 현재 진행형으로 한번 다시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60페이지를 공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밑에서 긁는 소리가 나는 거는 군밤이가 바닥을 긁고 있는 소리입니다. 자, 진짜 한다. 아, 진짜 공부에 집중 안 되니까 군밤아 조금만 조용히 해줄래? I have a question. Abundant? 어벤져스, 어벤. 아씨, 집중 안 돼. 아, 군밤아, 나 집중 안 되잖아. 아.
잠시 후.
Abandon. 아, 진짜 포기하고 싶다. 아.
맞아, 포기. 포기하고 아주 꿀잼 옐언니 영상을 존재하는 거야.
아, 공부 빡세다, 진짜. 옐린이들 어떻게 공부하고 살지? 이제 바르게 살 거니까 건강에 좋은 그런 반찬들을 준비해봤거든요. 짠, 오늘의 점심! 근데 내가 무슨 각오로 지금 이 콩자반을 준비했는지 모르겠어. 이것이야말로 빌런이 아닐까 싶은데 몸도 마음도 건강해지기 위하고 착해지기 위해서 참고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치킨 먹고 싶어.
치킨 주문해서 먹어.
그래, 이건 맛있어. 이건 지금 양념치킨이야. 이건 엽떡 국물이야. 바르게 살기, 바르게 살기. 착하게 살자, 착하게 살아. 빨래는 정말 자주자주 해줘야 되는 것 같아. 한 번에 몰아서 하니까 답이 없다. 빨래도 완료! 이번에 운동하러 나갈 건데요. 줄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솔직히 요즘 갓생러들 500개에서 1000개 줄넘기 하는 건 기본이라며?
I'm late for vinyasa. Vinyasa. You think I got this body by sitting around watching TV?
제가 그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자, 줄넘기 오늘 목표는 500개입니다. 500개. 500개 하고 집에 들어갈 거예요. 못하면 집에 안 갈 거예요, 저. 시작!
야, 누가 본다고 그래. 대충 10개만 하고 100개 다 해, 그냥.
나 그냥 배드 걸 할래. 못하겠어, 이거.
The name's Kitty, and these are my associates.
So you're like the bad girls.
아니, 줄넘기를 진짜 거의 10년도 넘게 안 해봤다가 지금 해서 그런지 저 500개? 500개는 깡이었습니다. 100개만 하고 집에 가겠습니다. 네, 네, 죄송하고요. 그리고 저 그냥 <laughs> 나 그냥 배드 걸 할래. 더워, 힘들어. 러브버그 나올 것 같아. 나 집에 갈래. 극한의 줄넘기를 다 하고 이제 이걸 하러 왔습니다. 이게 뭐냐고요? 제 일기입니다.
사실 옐언니가 다꾸를 진짜 좋아해서 이렇게 열심히 썼는데, 예, 열심히 썼었어요. 이것도 약간 과거형이야. 근데 오늘부터 다시 일기장을 열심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느낌으로 저는 이렇게 귀엽게 진짜 실제로 다꾸를 하고 있고요. 하고 했었었고요. <laughs> 막 이렇게 사진 같은 것도 붙여가지고 기록을 했었었습니다. <laughs> 바르게 살기 프로젝트를 하기 위해 오늘은 아침 7시에 일어났다. 아침 공부로 영어 단어도 외우고 건강식도 먹고 설거지와 집안일까지 전부 완벽하게 해냈다. 그리고 오랜만에 줄넘기를 해봤는데 나는 충분히 500개나 1000개를 할 수 있을 줄 알았지만 그게 아니었다. 오늘 하루를 바르게 살며 이렇게 일기를 쓰며 마무리하는데 너무 뿌듯했다. 그런데 솔직히 밥은 치킨이면 더 좋았을 것 같다. 끝! 자, 일기도 다 썼는데 오늘 찐 마무리로는 친구들한테 좋은 말 하기를 하고 오늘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옐린이들한테 이렇게 오늘 내가 사는 모습을 이렇게 보여주는 게 조금 힘들기도 했어, 솔직히. 많이 힘들었지, 그치?
First time for everything, right?
지난 시간에 나 많이 힘들었을 거야. 응. 요즘 주말을 진짜 내 멋대로 진짜 배드 걸처럼 맨날 살아왔다가 이렇게 뭔가 또 바르게 살기, 착하게 살기 이런 식으로 하루를 살아보니까 정말 갓생 사시는 분들을 정말 존경하게 되는 그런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우리 옐린이들 중에서도 갓생 사는 옐린이가 있다면 댓글로 한번 오늘 하루 루틴을 좀 알려줬으면 좋겠어. 자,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끝난 게 아니야. 뿌듯하긴 했지만 굉장히 힘들고 눈물겨운 하루였잖아. 이 챌린지를 끝까지 봐준 우리 착한 옐린이들을 위해서 <laughs> 선물을 준비했어, 언니가. 아! 우리 옐린이들의 여름방학 one pick 애니메이션! 바로바로 옐언니에게 바른 생활에 동기부여를 해준 배드가이즈 2 시사회에 우리 옐린이들을 초대합니다! 와! 다들 이번 여름방학에는 전편보다 훨씬 더 화끈하게 돌아온 배드가이즈 2를 보는 게 어떤가, 나는 그렇게 생각해. <laughs> 게다가 옐언니와 함께 보는 거니까 착한 옐린이들은 다들 보고 싶지 않을까 생각해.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과 더보기란에 써놓을 테니까 다들 꼭 봐주길 바랄게. 알겠지? 그럼 오늘 갓생 산다. 너무 수고했고, 그리고 이렇게 갓생을 사는 나를 보는 우리 옐린이들도 너무 수고했고, 우린 다음에 또 만나. 안녕! 아미새 아름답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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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운 새. 아, 오라고. 아미새 아미새 아싸.